네, 한 주의 마무리입니다. 든든하게 정리해 보셔야겠죠. 오늘 저희의 고민 해결사 바로 모셔볼게요. 차동백 부동산 경제연구소의 차동백 대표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방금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서울의 가격이 올랐는데 거래량은 거의 없다 이런 얘기 나오죠. 자, 우리 잠깐만 이 화면으로 잠깐 좀 볼까요? 이런 가격이 이렇게 형성되면은 바로 이 고점, 저점, 여기 공통된 특징이 뭐냐면은 거래량이 없다는 겁니다. 곧, 자, 우리가 5억이 하던 아파트가 7억이 되었다고 가정을 하십시다. 근데 이것이 쭉 거래가 이루어져서 예를 들어서 20건, 30건이 거래가 돼서 7억이 되는 것하고 한 4건, 5건이 돼서 7억이 되는 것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겁니다. 나중에 얘기한 4, 5건 이렇게 거래량이 몇 개 되지도 않은 한두 개, 두세 개 가지고 몇 천만 원 올랐는 것은 그거는 실가격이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거는 하루아침에 한두 개 가지고 5천 1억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격이라는 걸 바라볼 때, 아, 우리 아파트는 얼마 정도의 가격은 갑니다 라고 하는 거는 충분한 거래량이 받쳐줘서 올라간 가격, 그 가격을 가격으로 보시는 것이 맞다. 그렇게 보면은 작년, 재작년 다 거래량이 많은 것 같으면서도 전체적인 거는 사실상은 작년부터 굉장히 위험한 수위에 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 상황에서 지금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것은 제가 현장에서 보건대는 그렇습니다. 집이 없으니까 잠을 못 자겠다는, 직설적으로 표현하면은 집 없으니까 잠 못 자고 아주 정신병이 걸리겠다는 그런 불안감에 시달리는, 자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는 그런 일부 사람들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어서 그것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지역의 일부가 올라가는 것이지, 분양가 상한제와 관계없는 지역에 보면은 아직도 작년 고점보다 다 가격이 떨어져 있습니다. 한 곳에 나오는 뉴스를 가지고 전체 뉴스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지금처럼 이런 꼭지점에 있을 때 최고점, 최저점에서는 반드시 모든 것을 유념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 방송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하나하나 세심하게 제 방송을 봐주시고 왜 제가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도 생각하시면서 저와 함께 한 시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